자, 갑진년 을해월 운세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십일월 운세죠. 자, 이번에는 무토일간하고 기토일간 알아보는 시간이죠. 자, 무토일간부터 시작하겠는데, 자, 준비된 내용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나와 있나요? 자, 보면은, 음, 무토일간이 이제 갑진년 을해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먼저 무토일간에게 갑진년 전체적인 운세의 흐름과 또 변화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아, 그 다음에 그 을해월에는 음, 어떻게 변화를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각 일주별로 십일월 운세에 대해서 좀 더 좀 상세하게 얘기해 보는 시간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갑목일간에게 갑진년 기운이 어떤가요? 음, 일단 그 크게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얘기할 수 있는데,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얘기할 수 있는데, 상반기에는 음, 그 추진력 있게 일을 자, 벌리는 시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주로 이제 외부적인 환경이 주로 많이 좀 도와준다고 보는 거고요. 어, 근데 이제 구월 하반기, 예, 이제 팔월 뭐, 이제 원래는 이제 칠, 팔, 구 이렇게 하반기 이렇게 얘기하는데, 일단 본격적으로 변질되는 시기가 이제 구월부터니까 구월 하반기 넘어서부터는 이제, 음, 그동안 해왔던 일을 좀 정리정돈하게 되죠. 그래서 실속 있게 일을 좀 마무리를 하는 거고, 어, 뭐 또 재정리를 해서 리스, 리스크 없이 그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동력을 공급하는 시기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구월 이후 하반기부터 무토는 그 소극적이면서 그 보수적으로 이제 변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 왜냐하면 구월, 유월부터는 음, 겁재, 기토가 어떻게 해요? 환경을 지배하죠. 그러니까, 어, 그 외부적인 환경을 무시하고 덤빌 수는 없는 거죠. 어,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결국 돈으로 때운다고 그러죠. 금전적인 손실만 커지는 거니까 안정할 수, 안정을 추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십일월도 마찬가지 그 이런 형태의 흐름이라고 일단 봅니다. 아, 그래서 한 발, 한 발, 한 발 물러서서 지켜보는 게 좋겠죠. 주변 변화에 따라서 또 자신도 따라가는 식으로 수동적인 자세가, 어, 오히려 십일월을 잘 보내는 최고의 방법이다. 뭐 이렇게 보는 게 좋겠고요.
다음에 을해월 천간을 보겠게요. 천간을. 음, 을해월 천간을 어, 어떻게 보냐면, 이제 무토일간 여기 있고, 자, 연해는 뭐예요? 갑목이 이제 편관 이렇게 얘기하죠. 편관. 그리고 요거 월에는 이제 정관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그런데 이제 올해 이제 십일월 을해월이니까, 을해월 이제 해월은 해월이니까 정관 을목, 여기 에, 해, 해수에 앉아있는 을목이 변질이 됐죠. 이제 사지라고 해서 이제 변질이 됐는데, 어, 이렇게 변질된 기운을 무토일간이 정관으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나요? 취업이라든지 직장 변동을 한다 하더라도 어, 만족도가 상당히 떨어지겠죠. 어, 이게 이제 무토일간 전부 다 뭐 그렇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요. 어, 일주에 따라서 다소 차이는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래서 무토일간 중에서도 이제 무인일주라든지, 그 다음에 무오일주, 어, 그 다음에 무진일주, 음, 이렇게 이런 일주는 음, 해월이 좀 어렵다라고 하긴 해도 나름 버티는 힘이 있죠. 어, 그래서 어떤 불이익적인 부분이 다소 덜 하다라고 본다라면 상대적으로 무자라든지, 어, 무술, 그 다음에 무신, 자, 이런 일주는 을해월을 받아들이는 현실감이 좀 더 어려울 수 있겠죠. 자, 일단 천간과 관련돼서 얘기를 좀 해봤고요. 다음에 이렇게 지지를 좀 보겠습니다. 지지. 지지를 보면 어떻게 되나요? 진년이고 해월이죠. 자, 진이 해를 만나면, 해가 진을 만나면 뭐라고 그러죠? 원진살, 기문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서 일어나는 현상을 보면 이제 연운 진토가, 요거 진토가, 아, 월에 있는 이 월에 오는 이, 이 해수를 어떻게 꼼짝 못하게 만들죠. 그 꼼짝 못하게 만드는 게, 그 외부하고 교류를, 외부하고 이렇게 교류를 차단하죠. 어, 그래서 해수가 해야 될 역할이 일단 막힌다고 보는 거죠. 또 방해를 받는다고 보는 거고. 그래서 해수 작용력이 불규칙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해월인데도 어떻게 해수 작용력이 있는 그대로가 아니기 때문에 개개인 사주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크게 그 어떤 요 크고 작은 문제들이 이제 예상치 못하게 이제 일당에 벌어지기도 하죠. 특히 이제 어떻게 해요? 해년, 해월, 해일 이렇게 사주의 해수가 드러나 있는 그런 경우는 더욱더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죠. 드러나 있을 때 작용력이 더 크기 때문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무토에게 해월은 십이운성으로 이제 절지라고 하죠. 절지. 예, 절지 의미가 이제 역할이 끝났다, 뭐 끊어졌다 이런 의미니까 무토가 대지로서의 역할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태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어, 해월에는 음, 무토가 무토의 역할을 못하니까 어떻게 그 자리를 누가 메꿉니까? 겁재 기토가 그 역할을 대신하는 거죠. 그래서 자, 해월은 겁재 기토가 주도권을 쥐죠. 어, 그래서 무토일간은 주변이 변하는 대로 그냥 따라간다, 이런 생각이 필요하죠. 어, 때가 아니면 바짝 엎드리는 것도 최선의 방법일 수가 있죠. 음, 일단 음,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얘기를 좀 해보고요. 다음에 일주별 얘기들, 일주별 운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뭐 일주별 운세 뭐 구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있죠? 어, 일주별 운세. 음, 자, 무토일간 일주는 이제 무신, 무자, 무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무인, 무오, 무술 이렇게 있죠. 여섯 개인데, 먼저 자, 무신일주. 자, 무신일주 십일월 운세 특징을 보면, 자, 이달에는 가족이나 친구 아니면 그 가까운 동료에게 기댈 일이나 부탁할 일이 생긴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그 장사나 사업하는 사람은 이달에 금전적으로 흐름이 막힌다고 보죠. 어, 그래서 좀 금전 관리를 잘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성운을 보면은, 음, 새로운 만남은, 음, 여행이라든지 모임, 뭐 유흥장소, 음, 이런, 이런 곳에서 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에 무자일주를 볼게요. 무자일주. 자, 무자일주 십일월 운세 특징이, 음, 아, 이런 운에는 주로 갑작스럽게 일들이 벌어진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휴가나 휴직, 직장 변동 이런 일이 벌어지고요. 또 건강 문제로 병원 출입을 하는 운이다, 이렇게 봅니다. 어, 금전적인 부분을 보면 지출할 일이 좀 많아지는데, 어, 투자라든지 문서 취득하는 것은 좋은 운이 아니니까 일단 주의하시고요. 이성운도 보면 갑작스럽게 나타나죠. 어, 급하게 가까워지면 어떻게 되죠? 급하게 헤어지게 됩니다. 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무진일주를 볼게요. 자, 무진일주 십일월 운세 특징을 보면, 음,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주로 실내 활동이 많아지죠. 어, 이런 운에는 신체적인 활동이 많은 일을 하면 안전사고 문제가 생기죠. 어, 그리고 금전운은 고정수익 외적으로 부가적인 수입이 생긴다. 그게 후원금이라든지 보상금, 음, 뭐 이런 거죠. 어, 그리고 어, 애정운을 잠깐 보면은 연인은 음, 이런 운에 또 더욱 가까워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더욱 밀착하게 된다라는 건데, 예, 그 이런 이런 경우는 주로 이제 가깝게 밀착이 되면, 급하게 가깝게 밀착이 되면 오히려 이제 이런 시기에 멀어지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멀어지는 구실을 만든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무인, 무오, 무술이죠. 어, 먼저 무인일주부터 볼게요. 자, 무인일주 십일월 운세 특징을 보면 주로 이벤트와 같이 그 단기 프로젝트성 업무를 하는 사람은 이달에 발전하고 좋은 달이다 라고 보고요. 근데 그 고정적인 업무를 쭉 이렇게 해오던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달에 일이 단절되거나 업무 변동이 생긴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매매나 문서계약, 투자 이런 운은 음, 나름 무난하게 잘 해결된다라고 보고요. 어, 다음에 연인이나 부부도 이달에는 원만하고 좋은 관계 유지하는 달이다, 이렇게 봅니다. 일단 무오일주를 볼게요. 자, 무오일주 후 십일월 운세 특징을 보면 음, 변화가 많은 달이다라고 봅니다. 이사운이 있고요. 그리고 또 계획에 없던 직장 변동 아니면 이제 업무 변동 뭐 이런 거죠. 어, 그리고 출장이라든지 파견, 음, 음, 현장 근무 뭐 이런 변화도 있죠. 아, 그리고 투자라든지 돈 거래는 안 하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안, 안 좋죠. 어, 주의하시고요. 음, 그 다음에 이성운을 보면 연인이나 부부는 갈등이 좀 많아지는 시기다. 아, 또 그래서 이별운도 생긴다. 아, 이렇게 봅니다. 다음에 무술일주 십일월 운세 특징을 어, 보면 승진이나 승진, 상승, 음, 상승적인 그 직장 변동 뭐 이런 형태 변화가 나타나는데, 아, 직장인은 그렇고요. 그리고 그, 음, 뭐 또 진학하는 사람은 진학운이라고 얘기하죠. 뭐 또 취업을 원하는 사람은 취업운 뭐 이런 게 가능한 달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달에는 과감하게 좀 변화를 추구하는 거, 변화를 하려고 노력하는 거, 아, 이게 좋, 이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게 좋습니다. 자, 금전운도 좋죠. 어, 노력한 결과가 나온다라고 보고요. 부가적인 수입도 좋은 달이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에 이성을 보면은 그 새로운 만남, 새롭게 만나는 이성과 이성하고는 좋은 관계로 발전하는 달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여기까지 무토일간 을해월 십일월 운세 알아봤고요. 다음 바로 기토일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토일간이죠. 자, 기토일간이 갑진년 을해월을 만났습니다. 자, 먼저 어, 제가 준비한 내용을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자, 기토일간이 갑진년 을해월. 먼저 이제 기토일간에게 갑진년 전체적인 운세 흐름하고 변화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설명을 한 다음에 을해월에는 어떻게 변하는지 일단 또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각 일주별로 십일월 운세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토일간에게 갑진년을 보면 상반기, 하반기 이, 이 둘로 크게 나눠서 볼 수 있죠. 이제 봄과 여름까지는 그러니까 상반기죠. 계획하고 준비하는 시기라고 보죠. 그리고 이제 가을과 겨울은 당연히 이제 성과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양력 구월, 시월 들어서부터 기토일간은 그 실속하고 성과 중심으로 좀 바뀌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십일월이 됐는데, 아, 기토가 가장 왕성한 활동하는 시기가 십일월, 십이월이니까 누구보다도 경쟁에서 유리한 시기라고 봅니다. 아, 이런 때는, 그 기토일간 이런 때는 없던 복도 생긴다 이렇게 봅니다. 단지 조심할 것은 이제 하고자 하는 일이 쉽게 풀어지니까 뭐가 문제예요? 자만심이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리고 과욕, 욕심을 부린다라는 거죠. 그러면 다 된 밥에 콧 빠뜨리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아, 다음에 을해월 천간을 볼게요. 천간. 음, 기토일간 을해월 천간 어떻게 됐나요? 원, 연의 갑목이 이제 정관 그렇게 얘기하고요. 월의 을목은 편관 이렇게 얘기하죠. 자, 기토일간에게 좋은 기운이 이제 연에 있는 갑목이죠. 근데 연에 있으니까 이제 좀 연, 뭐 거리가 있으니까 일단 많이 약해졌다고 일단 보는 거고, 어, 가까이 있는 을목은, 을목은 이제 십이운성 사지에 있죠. 어, 사지에 있다 이 말은 이제 그, 음, 을목 잎과 줄기가, 을목 잎과 줄기라고 물상 그렇게 얘기하죠. 잎과 줄기가 이제 낙엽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변질됐다고 일단 보는 거고, 어, 상대적으로 이제 연에 있는 갑목이 뿌리가 왕성하니까 기토일간 입장에서는 해월에 오히려 정관이 살아났다. 아, 이렇게 보는 거죠. 살아났다. 여기에 갑목이, 여기에 생지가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갑목 정관이 안정돼서 원하는 직장이나 원하는 환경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근데 일주에 따라서 을해월이 좋은 영향을 주는 일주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이제 어렵게 뭐 어, 힘 좀 더 이제 어려운 그런 일주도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을, 기유, 어, 기유일주라든지 그, 음, 기해, 기사일주. 자, 이런 일주는 좀 이달에 좀 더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기미, 기묘. 자, 이런 일주는 이달에 좀 더 좋은 작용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아, 다음에 에, 지지를 볼게요. 음, 일단 천간과 연관돼서 얘기를 좀 해봤고요. 이번엔 이제 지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는데, 자, 지지를 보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봅시다. 지지는 연해, 요거 진토, 해수. 어, 진이 해수를 만나면, 해수가 진토를 만나면 원진살, 기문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서 일어나는 작용이 연은 진토가 해수, 월은 해수를 꼼짝 못하게 만든다, 이렇게 봅니다. 외부하고 교류를 차단하죠. 그래서 해수가 해야 될 역할을 못하게 만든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그리고 다른 형태로 자꾸 어떻게 기운을 변형시키죠. 그래서 해월인데도 해수 작용력이 있는 그대로가 아니기 때문에 개개인 사주에 따라서 크고 작은 문제들이 예상치 못하게 벌어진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해년, 해월, 해일 이렇게 해수가 사주에 드러나 있으면 좀 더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아, 그리고 기토일간에게 해월은 십이운성으로 이제 태지라고 해요. 태지. 음. 근데 음간 십이운성 해석은 양간 십이운성 해석하고 많이 다르니까 일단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해월기토는 활동하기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말했듯이 경쟁력이 좋죠. 그리고 해월은 겁재, 무토가, 무토가 겁재죠. 십이운성 절지가 되죠. 그래서 기토일간은 무토 겁재 때문에 방해되거나 뭐 경쟁할 일이 별로 없죠. 자, 이런 면에서는 좋지만 자칫 어떻게 됩니까? 자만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는 게 좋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 일주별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별 운세에 들어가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일주별 운세는 기토일간 일주가 여섯 개가 있죠. 기사, 기유, 기축, 기해, 기묘, 기미 이렇게 여섯 개가 있는데, 먼저 기사일주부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일주 십일월 운세 특징을 보면 대인관계가 문제다. 가까운 친구나 동료들하고 관계가 깨지거나 갈등하는 운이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직장이나 모임에서 심리적인 아싸가 되기 쉬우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재물운을 보면 문서 교환이라든지 돈 거래가 많아지는 달이죠. 음, 관리 잘 하시고요. 이성운은 음, 사귀고 있는 사람이나 새롭게 만나는 사람도 이달에는 장거리 연애가 좋다, 이 말씀 드립니다. 다음에 기유일주로 넘어갈게요. 기유일주 십일월 운세 특징이 음, 출장이나 파견, 현장 근무 이런 형태의 업무 변동이 좀 많은 달이다 이렇게 보죠. 어, 그리고 무리한 업무로, 무리한 업무로 건강 문제, 어, 병원 출입하는 운이다. 몸을 많이 쓰는 사람도 이달에 특히 안전사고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투자운이라든지 매매 계약 이런 운은 괜찮은 달입니다. 어, 금전 융통도 원활하고요. 그리고 연인이나 부부는 음, 떨어져 지내는 시간이 많아진다라고 봅니다. 오히려 그게 좋다, 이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기축일주 볼게요. 기축일주. 음, 자, 기축일주 십일월 운세 특징을 보면, 자, 이런 운에는 주로 남의 일을 보조해주는 보조 업무 형태가 오히려 무난하다라고 봅니다. 자신이 주도적으로 일을 끌어가면 책임질 일이 많아진다. 자, 금전운을 보면 부가적인 수입이 좋고요. 어, 금전운은 부가적인 수입, 보상금이라든지 후원금, 사례금 뭐 이런 거죠. 어, 그리고 새롭게 만나는 이성은 시간을 갖고 천천히 만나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요거 기해일주. 자, 기해일주. 음. 자, 기해일주 십일월 운세 특징을 보면, 음, 남의 일에 끼어들어서 어, 난처한 일을 겪는다. 아, 시간이나 금전적으로 손해가 일단 많다라고 보고요. 대인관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금전운도 보면 불필요한 지-, 소비 지출이 많죠. 어, 일종의 이제 체면 유지 비용 같은 건데, 아무튼 불필요한 지출로 어려운, 금전적으로 어려운 달이다라고 보고요. 이성운은 만나는 이성과는 더욱 발전합니다. 새롭게 만나는 사람도 좋은 만남이 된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에 기묘일주 볼게요. 기묘일주 십일월 운세 특징을 보면 윗사람이나 귀인의 도움이 좀 많은 달이다 라고 봐요. 어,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운이기도 하고요. 이미 시작한 사람은 매출이 오르고 수입도 점점 좋아지죠. 음, 자, 이성운도 보면 새로운 이성을 만나는 사람은 좋은 관계로 발전합니다. 연인이나 부부운도 원만한 달이죠. 다음에 기미일주 볼게요. 자, 기미일주 어, 십일월 운세 특징이 음, 구직자는 이달에 취업운이 열린다라고 봅니다. 아, 직장인은 업무적인 성과도 좋고요. 상승적인 직장 변동도 가능하죠. 음, 윗사람의 도움이나 귀인의 도움이 좀 많은 달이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금전운을 보면 고정수입도 원만하고요. 부가적인 수입도 점점 늘어나죠. 안정적이죠. 다음에 이성운은 평소 가까운 사람하고 어, 사귀는 운이다 라고 봅니다. 아니면 헤어졌던 사람을 다시 만나기도 하죠. 자, 여기까지 무토일간, 기토일간, 을해월 십일월 운세 음, 알아봤습니다. 좋은 운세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